응, 차를 계속 찍어오더라고.
휴게소입니다. 저희는 지금 센트럴 파크?
아니, 센트럴 뭐더라?
센트럴 센트럴 파크 맞잖아.
그냥 신세계 백화점.
아무튼 버스에서 내려서 지금 어디 가죠?
저희는 코엑스를 갑니다.
네, 코엑스를 간다고 합니다.
그러려면 9호선을 타야 되죠?
지하철 타야 돼요.
왜?
아, 따라서 찍는 거 개웃김. 다영이가 또 반대편에서 탈 뻔했어요. 저희 또 반대로 갈 뻔했어요.
하지만 다시 돌아왔어.
다행히 딱 타기 전에 의심을 하고 다시 확인을 하고 여기로 왔습니다. V.
잘했어요. 13,000원.
13,000원인데 살까요, 여러분?
나중에 가서 헤어지 말고 사자.
나 진짜 NCT랑 운명인 것 같아. 지금 여기 저희는 아쿠아리움을 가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아신가요?
아니, 어떠냐고 너한테 물어본 거예요.
아, <laughs> 저한테요? 저 기대가 약간 돼요.
와! 제 인생 첫 아쿠아리움입니다. 와! 개못생김. 몬스터 맥이라고?
근데 이거
우와, 대박 커.
아니면 저기가
얘는 몬스터 맥이가 아니래요. 와우, 좀 무서운데? 뭐야? 얘는 좀 귀여워.
아, 얘?
어.
얘, 나 이런 얘들 싫어. 눈 빨간색 싫어.
황금 맥구리. 오, 좀 징그러운데?
어, 야, 일로 와봐.
얘가 행운의 열쇠래요. 황의 수호자, 황금 쏘가리. 두룬, 두룬.
약간 눈 마주치기 무서운데?
오, 얘 조금 약간 그 두둔, 두둔.
근데 나 황금 쏘가리.
나 베스 동수판에서 만져볼게.
아씨. 우와. 우와.
야, 나 이것도 동수마다 가보네.
우와, 겁나 신기하게 생김.
얘 캐릭터도 기분 나쁘다.
얘 입이 왜 이래?
우와,
야, 여기 사이에 껴있는 저 빨간색은 뭐야? 또 하나 더. 야, 여기서. 야, 여기 모기향 것도 있어. 잉어 먹는 와. 와. 를 발견했습니다. 호에 갇힌 물고기들. 불쌍한 것들. 와, 진짜 개 귀여운데? 얘 봐봐.
그러니까. 개 귀엽잖아.
와, 뛰어다녀, 귀여워.
우리 이제 나가는 길이 있어? 야, 꼬리가 너무 귀여워.
와, 귀여워. 야, 이거 진짜야?
진짜지.
와, 왜 이렇게 귀여워?
야, 머리 박고 있는 거.
아, 얘네 진짜 너무 귀엽다, 인간적으로. 아, 진짜 귀여워.
아, 왜 머리 박고 있냐고.
얘네 왜 이래?
마치 시험망치 나의 모습인데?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아, 진짜 개귀엽다.
여기 거북 있어.
오, 진짜네? 야, 나 이거 동숲에서 받아들여?
그렇구나.
저거야, 피낙. 이거 진짜 약간 무서워. 피라냐네.
약간 얼룩말 같아.
되게 귀엽다. 그치? 근데 겁나 빨라.
얘네는 야, 얘네 이런 거는 귀엽지.
저거 이게 나 빨리 니모랑 도리 만나고 싶어. 입이 동그랗다.
<laughs> 수달이에요, 수달. 아, 귀여워.
야, 이거 귀엽다. 너무 귀엽다.
왜 얘네?
뭐야, 얘 이래. 개 귀엽잖아.
와, 수달이에요, 수달.
너무 귀여워.
개 귀엽다, 진짜.
어.
얘네 왜 이렇게, 야, 밑에 물고기들 봐봐. 야, 카메라 약간 대박. 약간 무서워.
애들 눈을 멀뚱멀뚱 뜨고 가만히 있어. 그니까. 쟤가 비버래요.
저스틴 비버?
마린터치 연구소래요.
이름을 몰라, 근데 사실.
말미잘의 친구 clownfish래.
나 얘네 키우려고 그랬는데, 처음에.
귀엽다.
근데 귀여운데.
얘는 산호 가지래요. 조금 귀엽지 않나요? 허허허. 안녕. 얘도 인사를 해주고 있어요.
와, 진짜 팔 흔든다.
<laughs> 와, 얘네도 이쁘다. 귀엽게 생겼어.
밑에는 파란색이야. 존나 빨라.
와우.
귀여워.
우와, 거북아 안녕.
안녕. 여보세요. 상어야?
그런가 봐.
야, 좀 이따 가면 공연 같은 거 하라. 우리 위에 다들 올라타가지고 학교 가잖아.
진짜? 나 안 봤어.
상어, 상어, 야, 상어, 상어.
와, 뭐야! 아, 개깜놀했어.
야, 상어도 있어, 대박.
와, 와, 상어예요, 여러분.
개멋있잖아.
아! 와, 아씨, 개시끄러워.
나보다 이마가 나았는걸.
얘는 황금 넙치라고 합니다.
야야야, 앞에, 앞에.
아,
진짜 예쁘잖아. 너무 예쁘잖아.
이쁘잖아, 이쁘잖아. 얘네는 golden trevally.
약간 이게 너무 볼록해서. 끝났나봐. 얘네는 너무 약간 하찮은데?
그니까.
하찮은데 귀여워. 대박.
우와.
마치 나같이
와, 야, 저거 봐. 손 봐. <laughs> 너무 귀.
앞에 얘 때문에 놀랬어.
얘네는 힘든가 봐요. 와.
도영아, 엄마랑 사진 찍을까? 와우.
안녕.
이렇게 하면 안 되네. 우와, 진짜 아쿠아리움이에요. 저 아쿠아리움 처음 와봤단 말이죠? 우와.
야, 여기 상관 나온다.
해파리입니다. 저건 좀. 얘는 말레이원 양 해파리. 다른 종의 해파리를 잡아먹고 산대. 와, 어떡해. 같은 종족끼리 너네 진짜 나쁘다.
나쁘다. 야, 너네 나쁘다. 우리로 치면 인육 먹는 거 아니야?
맞다.
어!
얘는 말레이원 양 해파리.
야. 나 쟤 보고 싶어.
얘는 보름달 물 해파리입니다. 우파루파 black and white입니다. 펭귄이에요, 펭귄. 오! 펭귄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스타리폰 걷는 거 같아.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까 아쿠아리움 앞에 있는 사진관에서 사진을 찍는데 너무 웃겨요, 그냥. <laughs> 보겠습니다. 오, 야, 근데 뽑으니까 나쁘지 않은데?
장난 아니야?
<laughs> 지금 나영이 표정을 봤습니다. 지금 저희는 지하철 환승하러 가고 있어요. 사실 저희 둘 다 저질 체력이란 말이죠? 그래서 아쿠아리움 한 번 돌았다고 지금 체력이 한 60%? 60% 정도?
70%?
70% 정도? 소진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재밌습니다. 화이팅!
이렇긴 해.
여기로 올라가면 서울숲이야?
어디가 SM이야?
에? 서울숲이?
아니?
왜?
SM.
진짜?
아, 내 얼굴이
와, 도영아! 잠깐만.
진정해, 진정해.
야, 이렇게 큰 화면으로 갑자기 볼 줄 몰랐지.
근데 나 심장이 진짜 진심으로 뛰어. 도영이를 본 순간 내 심장은 와사삭. 야, 정지현이다.
Oh my god.
찢어져 버렸습니다. 저희 스타킹이 이 부츠 때문에 너무 슬퍼요. 근데 하영이가 느낌 있다고 위로를 해주네요. <laughs> 이 계단을 과연 우리가 멀쩡하게 올라갈 수 있을지. 하. 고양이가 아니야. 저게 어떻게 고양이야?
탁 아니야, 탁?
뭐지?
뭐야, 진짜? 야, 진짜 너무 싫어요. 이렇게 과대망 하는 건. 아.
<laughs> 동생이 반응을 보고. <laughs> 지금 서울숲 거기에서 좀 쉬고 있습니다. 이거 마시면서. 오. 다시 긴 여정을 하기 위해 짠을 하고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아, 시원하다. 저희는 지금 성수동에서 걸어다니다 그냥 보이는 카페 아무 곳이나 들어갔다가 그 뭐였지? 멜로어 카페? 거기 갔다가 지금은 그 탬버린즈 코쿤 컬렉션?
코쿤 마스크더라, 이름이.
아, 그거 한다고 해서 <laughs> 코쿤에서 저는 코쿤스인 줄 알았는데 아무튼 그쪽에 거기서 그 뭐냐 탬버린즈 한정판 핸드크림이 있더라고.
코드 콘서트 둘 다 이러고 있었어. 근데 핸드크림 비싸.
맞아, 탬버린즈가 비싸지. 근데 제가 핸드크림을 마침 다 써가던 때여가지고 혹시나 괜찮은 게 있으면 사겠습니다.
근데 네 취향 냄새 많을걸?
혹시나. 서울에서 발견한 전주집.
전주집.
지금 좀 빛 때문에 안 보이겠지만 전주집이거든요. 네, 저도 이제 전주를 또 2시간 반 동안 가야 될 거 생각하니까 갑자기 막막하네. 비디오 찍고 있는데? 제가 그 그냥 그 핸드크림은 그냥 살까 말까 고민만 했었는데 결국 저희는 사버렸습니다. 할인도 즉시 해주셔가지고
맞아요. 그냥 우리 여기 또, 아, 근데 또 진짜 징그럽다.
아무튼 샀습니다. 히히, 기분 좋아요.
한번 먹어보자. 여보세요.
저희는 지금 탬버린즈 갔다가 카페 들렸다가 지금 지하철 이제 버스역 가려고, 아, 버스역이 아니라 버스 그, 네, 터미널 가려고요.
지하철 타러 갑니다. 응. 터미널.
지금 지하철 타러 가고 있는데요. 조금 추워요. 좀 추운데 아직까진 견딜만 합니다.
맞아요.
그러면 좀 이따 봅시다. 바이.
아니, 좀 잘라주세요.
이것도 있었어. <laughs> 와우. 와우, 한판 붙자 이건가? 지금 지하철에 왔는데 저희는 이미 지칠 대로 지쳤습니다. 그냥 집으로 순간이동하고 싶어요. 이거 타야 돼?
네.
따라라.
미쳤나봐.
어?
일단 먹고 배고프면 떡볶이 먹어.
김밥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남부터미널이고요. 개 힘들어요. <laughs>
<laughs>
지금 저희는 뭐 간단하게 배 좀 채우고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저는 간단하기가 아니에요.
<laughs> 아니죠.
어,
그 정도면 간단한 거죠.
그런가요?
저희 너무너무 너무너무 피곤해서 네, 아무튼 사실 말할 힘도 없어요.
맞아요. 거짓말 하지 마세요.
<laughs> 말할 힘은 있어요. <laughs>
<laughs>
지갑 잃어버렸어요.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모르겠고요. 지금 시간도 늦어서 버스 터미널 사람도 없더라고요.
다 그러고 사는 거죠, 안 그럽니까?
아, 지금 너무 열받아요. 아, 진짜 거기 제 수험표랑 다 있는데.
제가 카드 잃어버린 거에 비하면.
아무튼 네, 안녕히 계세요.